오랜만에 업로드하네요. 유튜브 식E섬U 채널 관리자 연성현입니다. 드디어 수능이 마무리됐습니다. 현역 학생으로서 저를 포함한 모든 수험생분들께 수고했다는 말을 꼭 하고 싶네요. 근데 아무튼 올해 9월 13일 이후로 활동이 전혀 없어서 학교 친구들은 제가 유튜브를 그만뒀냐 어떻게 한 거냐 말들도 있었는데 저는 고3인지라 잠시 공부를 하고 있었을 뿐입니다. 최근에 업로드한 멋진 신세계 두 번째 영상 역시 대학교 입학을 위해 만든 영상이거든요. 어찌됐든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부터 다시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 현재 다음 주에 갈 가족여행 영상을 만들 예정이고 제가 학교 다니면서 마지막으로 만들 영상, 졸업 영상도 생각 중입니다. 그 TRPG는 저도 지금 잘 모르겠어요. 그림 그리던 친구가 두 명 있는데 갑자기 한 명이 탈주라는 말만 하고 연락이 없어서 무슨 영문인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만약 그림이 완성된다면, 지금 프로젝트 시작한 게 작년 여름인데 <laughs> 어쨌든 그림이 완성된다면 열심히 작업할 거고, 그림이 안 그려진다면 프로젝트는 포기할 생각입니다. 이번 겨울 동안 더 영상 공부도 열심히 하고 만들기도 많이 하고 싶습니다. 앞으로 대학에 진학해서 더 좋은 퀄리티로 많은 영상을 올릴 것이니 이 식E섬U 채널을 이따금씩 들러주시며 제 성장을 슬쩍 보고 가시면 저는 만족합니다. 이상 유튜브 크리에이터 식E섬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